네, 기대하시는 바로 그 순간입니다. 먹으러 갑니다. <laughs> 직화. <laughs> 슝 내버려 볼까요? 좋았어. 아이고. <laughs> 그냥 나와버리네.
응.
<laughs> 자, 들으셨죠?
그래.
치킨에 닭고기 완자 같은 거랍니다.
치킨.
야, 제 눈에 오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일단 먹겠습니다.
언니 편하게 먹겠습니다. <laughs>
네. 저 앞에 계신 분은 아시죠? 네. <laughs> 자, 저는 일단 매운 이것만 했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건 좀 약간 양념이 언니 달콤한 어떤 데리야끼 같은 그런 거가 있어.
맛있습니다.
일본은 언니 야키토리는 캐베치야.
야끼도리 카베츠. <laughs> 저는 일본말을 일도 못하는지라.
야키토리는 cabbage 여기다 놓고 언니 cabbage 솔솔 뿌려 이거 양념.
오, 자, 이제 먹는 법을 아주 시전해 보이시고,
이거 가져가서 여기 이침에 안 묻게.
이거를 가져가서 인침이 안 묻게
그다음에 이거를 위에 살짝 뿌려.
이거를 살짝 뿌려서
어, 이건 누르는 거 아니야. 많아 많아. <laughs> 그래서 양배추를 드셔보세요.
네, 양배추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양배추도 먹는 법이 있는 모양입니다. 그죠, 그죠, 그죠.
양배추 먹어야 돼. 야키토리는 양배추야. 먹어야 돼. 입을 개운하게.
진짜 개운해요.
요즘 양배추가 달아 언니.
진짜 달아요.
왜 이렇게 예쁘게 먹냐? 아우.
힘들었습니다. 이제 곧 <laughs> 보게 될 겁니다. 아니, 이게요, 엉덩이 윗살이라서 뭔가 했더니 닭의 엉덩이 윗살 들어보셨어요?
<laughs> 아, 그러게 닭 엉덩이는.
<laughs> 아니, 난 무슨 닭의 엉덩이가 어딨어? 닭의 엉덩이 윗살?
언니 닭에도 발가락도 있고 다 있거든.
아니, 발간데 엉덩이 윗살. 일단 좀
어, 닭 목살도 있어.
닭목살은 알겠는데 들어봤는데 닭 엉덩이 목살은 솔직히 한국에 없어.
엉덩이살. 아, 그래? 이거 진짜 맛있어 언니. 꼬들꼬들해. 안 그래? 꼬들꼬들한가?
진짜입니다.
맛있어요.
맞다.
야끼토리 맛있죠?
자, 우리 채널은 성인 채널인 관계로 이지방.
하이.
<laughs> 진짜 일본인 것 같아요.
이거 내기.
구운 족발이랍니다. 신기하죠? 신기하죠?
직화. 직화구.
직화. 와, 이거 먹어봐야죠. 자, 일단 손으로 먹나요?
응, 손으로 여기다가 옮겨가지고 손으로 뜯어서
오. 아, 그럼 일단 제가 어머나.
여기다 먼저 찍어 언니.
<laughs> 어머나, 오, 얼마나 잘 익은지 뼈가 그냥 떨어지네? 그러면, 아, 오, 야들, 야들, 야들.
그래서
조금 원시적으로 먹겠습니다.
유주에 찍어야 돼, 언니. 콩주. 껍질이 맛있어. 벗겨서 여기다 찍어가지고 살짝 먹어.
이야, 이거 정말 또 신세계인데요?
이거 언니 콜라겐 다.
족발의 새로운 발견입니다. 야, 맛있어요, 맛있어. 달궈집니다. 진짜 맛있어요.
나 이거 진짜 맛있어.
아, 족발을 먹는 새로운 방법이네. 아주 꼬치주는 다 먹는 중입니다.
파하고 다.
많이 보셨죠?
허벅지살.
한국에서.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저 사람이 뭐하지? 이러냐?
<laughs> 오늘 아주 그냥 꼬치랑 꼬치를 다 먹어보겠습니다. 테바사키랍니다. 닭날개. <laughs> 일본말 배우느라 힘듭니다. <laughs> 일본말 배우느라 술 먹느라 아이고 힘들어.
해바사키 맛있어, 언니. 오돌뼈 맛있어.
자, 이번에는 좀, 예, 테바사키 교자랍니다.
언니 찍어도 돼?
이거부터 보실래요? 닭. 이거 뭐야?
닭날개 수제.
닭날개 속에다가 만두 속을 넣었어요. 야, 진짜 별게 다 있죠. 예. 먹어봐야겠죠? 오, 따뜻해, 따뜻해. 아, 뜨거.
<laughs> 귀여워.
아, 뜨거.
언니 지금 구웠어.
아, 뜨거. 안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 먹겠습니다. 이건 아닌 것 같아.
언니 이거
네, 죽도록 먹고 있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타다끼.
될게.
<laughs> 야, 이거 우리나라에 없어요. 이거 지금 치킨 타다끼거든요. 먹어봐야겠습니다. 지금 앞에 있는 우리 현지 가이드의 말대로. 자, 이렇게 이게요, 일반 겨자가 아닌 유즈코스라고 해서요.
유즈코쇼.
지금요, 맛을 보면, 예, 유자 맛이 어마무시하게 나는 데다가 여기가 지금 수제로 만들었어요.
유자로 만든 거.
그 다음에 파 얹어져 있고요. 아예 그냥 생을 보여드려요. 네, 이렇게 생이에요. 이렇게 생. 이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싱싱 싱싱. 토종닭 언니. 토종닭.
와.
일본 오시면 드셔보세요.
신선한 집 잘 고르세요. <laughs> 맛있어, 언니?
아, 저 처음 먹어보거든요? 참치 좀 좋은 거랑 비교했을 때랑 해서, 아, 안 딸려요. 안 딸리는가나, 휘는 시간 조금 달라가지고 오히려 이게 더 우월할 수도 있어요.
종류가 다르지, 언니?
<laughs> 드세요. <laughs>